성령께서 내게 이르시되 소자야, 내가 창세 이전에 감추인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였으니 내가 사랑하는 자의 입에 잠언과 지혜와 비유 오묘한 말을 전부 넣어주리라. 첫째, 누구든지 내 말을 귀담아 듣는 자들에게 그것이 그리스도의 신부들의 머리를 단장하는 아름다운 관, 왕들의 영화로운 면류관, 천국 고인들의 목을 치장하는 금사슬, 그의 손가락에 끼워진 인장 반지와 같으리라. 둘째, 또한 나의 말을 받아 전하는 혀가 순은 같고 불의 혀와 같으리니 그 입의 말이 어둠을 밝히는 등불, 죽음의 땅 위에서 발견되는 생명길과 산성, 죽은 영을 소생시키는 양약, 천국의 정금과 진주가 되며, 셋째, 영생하는 생명나무와 생명샘, 솟혀 흐르는 생명시내, 깊은 우물에서 길어온 약수, 은쟁반의 금사과, 천국을 겸케 하는 굴송이 하나님의 지성소에 보관된 기름과 향과 같으리라. 넷째, 또한 나의 말을 받아 전하고 나누고 선포하고 명령하고 꾸짖을 때 그 말씀이 속히 달려가리니 그것이 사람들의 마음에 잘 박힌 못 찌르는 채찍과 같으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듣는 자들이 찔림을 받고 악에서 돌아서며 마귀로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삼십육 개의 줄행랑을 치리라. 또한 특별히 내가 나의 사랑하는 자, 나의 은혜를 입은 자들에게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고 명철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말하는 혀를 주리라. 그 혀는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고 지혜로운 자들에게 학식과 지략을 더하고 하나님을 더욱 경외하게 하며 심지어 어리석은 자들조차 책망의 말로 돌이키게 하리라. 곧 그가 입을 열 때 눈앞에 성도의 길, 곧 정의의 길, 선한 길, 생명길, 의인의 길이 드러나리니 저들이 다 깨닫고 아멘하며 천사들은 놀라고 환호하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치리라. 하나님의 행한 대로 갚으시는 공의로운 분이시니 첫째, 나의 말을 정금을 구하는 것처럼 자꾸 구하고 날마다 문 옆에서 기다리고 성문 앞에서 소리를 높이라. 둘째, 내 말에 귀를 기울이고 그것을 소중히 받아 마음 가장 깊은 곳에 두고 간직하라. 셋째, 지혜가 제일이니 전심으로 지혜를 사랑하라. 지혜를 높이라, 품으라. 넷째, 그것을 굳게 잡으라. 놓치지 말라. 오히려 그것을 내 마음에 새기고 손가락에 목에 매며 눈동자처럼 지키라. 지혜를 내 누이같이, 지식을 내 친족같이 여기라. 다섯째, 나를 잃는 것은 죽음을 사랑하는 것과 같으니 결코 나를 잊지 말라. 내 말을 굳게 지키라. 떠나지 말라. 어기거나 버리지 말라. 여섯째, 무엇보다 하나님 아버지를 인정하라. 그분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나라. 내 첫 열매로 늘 아버지를 공경하며 그분의 징계를 달게 받으라. 일곱째, 네 눈은 똑바로 보라. 좌우로 치우치지 마라. 무엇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나느니라. 여덟째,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 말라. 악을 떠나라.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고 피하라. 돌이키라. 아홉째, 그리고 네 힘을 다해 이웃의 선을 베풀라.
나는 전했고 너희는 분명히 들었으니 핑계치 못하리라. 나의 말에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내가 복을 쌓을 곳이 없을 정도로 부어주리니 첫째 평안이 그를 덮을 것이니 평생 재앙이 두려움 없이 살고 둘째 내 집에 영원히 거하게 하리라. 셋째 그의 마음을 즐거운 소망으로 채우고 넷째 장수, 존귀, 생명, 건강을 주리라. 다섯째 필요한 사람 곧 친구, 동역자, 동반자, 일꾼, 스승, 보호자, 아내, 지혜로운 여인, 조제 많은 백성, 형제보다 친밀한 친구를 보내줄 것이고 여섯째 부귀로 두를 것이니 재물이 그의 견고한 성이요 면류관이 되리라. 일곱째 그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끊이지 않을 것이며 여덟째 복이 임하되 근심, 재앙, 사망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리라. 아홉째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칭찬과 영광을 얻고 열 번째 하나님과 늘 교통하며 사람과도 화목하게 지낼 것이니 열한 번째 이는 주님의 은혜가 함께하기 때문이라. 열두 번째 하나님께서 평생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리니 일곱 번 넘어져도 일으켜서 마침내 광명으로 인도하시리라. 열세 번째 그에게 부지런한 손을 선물로 주시리니 성실히 일함으로 풍족하게 살리라. 열네 번째 지식을 좋아하는 마음을 주리니 그 지혜로 낙을 삼고 열다섯 번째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부어주리니 하나님을 신뢰하여 즐거이 의탁하리라. 열여섯 번째 그에게 겸손과 섬김의 마음을 주리니 스스로 낮아지고 비우고 내려놓는 삶을 살리라. 열일곱 번째 구제를 좋아하는 마음, 너그러운 마음, 정결 화평을 추구하는 마음, 악을 싫어하는 마음을 주시고 열여덟 번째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직접 지켜주심으로 노하기를 더디하고 마음을 다스릴 줄 아는 자가 되리라. 열아홉 번째 견책을 달게 듣는 마음을 허락하시고 직접 그 마음을 정금같이 연단시켜 주시리라. 스무 번째 긍휼의 마음을 주시고 특별히 그 마음에서 욕심을 제거해 주사 이타적인 삶을 살고 그 마음이 늘 풍족함을 누리고 날마다 잔치하게 하시리라. 스물한 번째 깊이 생각하는 마음, 공의와 인자를 사랑하는 마음을 주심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과 존경을 받으리라. 스물두 번째 그의 입술과 혀를 지켜주사 할 말만 하고 말을 아끼며 남의 비밀을 누설하거나 험담하지 않게 하시고 스물세 번째 유순한 혀를 주사 선한 말, 지식을 감추는 말, 때에 맞는 말, 배려의 말, 친절한 말, 부드러운 말, 경우에 합당한 말, 진실되고 공손한 말을 하게 하시고 스물네 번째 정직한 혀, 용기 있는 혀를 주사 확실하고 담대하게 의를 표현하고 진실을 직언하게 하시리라. 스물다섯 번째 그 혀의 권세를 주사 잘 박힌 못 찌르는 채찍과 같으리라. 스물여섯 번째 손발을 지켜주사 악으로 달려가거나 피를 흘리지 않게 하시고 스물일곱 번째 그의 구원과 상급을 보장하시며 스물여덟 번째 그가 어디를 가나 늘 이기고 남의 머리가 되게 하시리니 이는 그에게만 들을 귀 보는 눈 깨닫는 마음을 주셨기 때문이다. 배려하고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 아버지를 경외하는 것이며 지혜의 본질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니라.
이것이 지난날 지혜왕 솔로몬에게 허락한 지혜의 요체니 나를 사랑하는 자에게는 예수님의 손 안에 있는 이보다 더 크고 놀라운 지혜도 허락하리라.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술이 서말이라도 꾀어 보이라는 말이 있다. 잠언서는 어리석은 자가 접근하기 힘든 책이니 그의 눈에는 두서가 없는 책으로 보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지혜자의 눈에는 그 안에 담긴 비밀들이 일목요연하게 들어오니 눈뜬 자에게만 발견되도록 하나님께서 의도하셨기 때문이다. 또한 어떤 자들은 잠언서 안에 많은 보화들이 담겨 있다고 말하나 실제로 그것을 현실의 삶 속에서 바르게 적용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적다. 이 밖에도 어떤 자들의 눈에는 그것이 시대에 동떨어진 고리타분하고 구태의연한 책으로 보이나 그 안에 담긴 진리는 예수님의 말씀 안에서 가장 큰 빛을 발하며 주님의 말씀 또한 잠언서의 내용의 요체를 말씀하신 것이니 깨닫는 자는 복되다. 잠언을 기록한 자는 솔로몬이 아니라 나 성령이니 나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도다. 잠언의 내용 곧 축복과 저주가 머릿속에 십계명처럼 일목요연하게 새겨진 자들은 그 말씀이 그를 지켜주므로 악을 행치 않는 것은 물론 악의 유혹을 받지도 악에 속지도 악에 가까이 가지도 않게 된다. 소자야, 내가 네게 나의 말을 쏟아부어주고 있으니 제일 먼저 네 마음에 새기라. 오직 은혜 받은 자들만이 그것이 온 우주와도 바꿀 수 없는 보화임을 마침내 깨달으리라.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부터 내가 악인의 심리와 그 도모하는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리라. 본 악인은 어리석음과 거만, 악함과 게으름을 좋아하되 바른 지식과 교훈, 공의와 바른 책망, 하나님을 경외함과 순종을 미워하고 듣기 싫어하며 심지어 멸시하고 업신여기니 곧 율법을 버린 자들이라. 저들이 내가 아무리 부르고 손을 펴서 외쳐도 돌아보지 않았으니 그러므로 어느 날 갑자기 저들의 두려움과 재앙이 광풍같이 찾아오리라. 이때 저들이 뒤늦게 부르고 찾아도 내가 비웃을 것이요 저들을 돌아보지도 만나주지도 응답하지도 않으리라. 안일함으로 인한 퇴보 또한 자기를 죽이는 것과 같으니 이는 저들이 자기 꾀에 배불러 결국 하나님을 떠나게 되므로 그 행위의 열매를 먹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이제부터 악인의 마음과 그 특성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리라. 이 내용들을 의식적으로 마음판에 새겨 경계로 삼으라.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외인도 그러하리라. 악인은 스스로 하나님을 떠나 어둠에 거하니 생각 자체가 다 죄일 뿐이다. 저들은 스스로 하나님과의 언약을 파기하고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둠의 길, 구부러진 길, 사망길로 향했다.
저들은 자기의 마음을 믿으니 이는 부러진 이와 위골된 발을 의지하는 것과 같다. 저들은 마음이 어두워졌으니 죄를 심상히 여길 뿐만 아니라 악을 즐거워하니 악을 행치 않으면 잠이 오지 않는다. 저들은 항상 악을 꾀하니 악을 더듬어 찾고 생명을 사냥, 사냥하기 위해 함정을 파고 숨어서 기다리며 의인의 집을 엿본다. 저들은 징계를 경히 여기고 구제함을 싫어하며 하나님을 원망한다. 또한 그 마음이 어리석어져 스스로 재앙으로 나간다. 저들은 재물을 의지하고 불의의 이익을 사랑하니 도적과 짝하고 불의의 떡과 강포의 술을 즐긴다. 곧 도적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있다며 주머니에 항상 불공정한 저축가 있고 뇌물을 좋아한다. 저들은 늘 높은 채 부한 채 가진 채 잘난 채 지혜로운 채 깨끗한 채 하며 자신이 옳은 줄 지혜로운 줄 충성된 줄 인자한 줄 안다. 저들은 입으로는 지혜를 사랑한다 하면서 실제로는 참지혜를 배척하니 지혜자를 보자마자 그에게서 달아난다. 마음으로 하나님을 원망하고 그 마음에 강포와 분노를 품으니 긍휼이 없다. 가난한 자를 외면하고 저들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막는다. 특히 귀가 가볍고 온갖 말을 믿으며 마음이 정함이 없어 고향을 떠나 유리하는 새와 같다. 특히 마음의 통제 조절이 안 되니 성벽이 무너진 것과 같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두려움으로 채우셨으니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달아난다. 만족할 줄 모르고 항상 종일토록 탐하기만 한다. 귀가 가벼워 남의 말에 쉽게 넘어간다. 속히 부자가 되려고 애쓰고 노력한다. 그 마음에 시기와 질투가 가득하다. 입에 독을 머금었으니 늘 재앙을 말하고 구부러진 말, 호리는 말, 유혹의 말을 하니 입술에서 꿀을 떨어뜨리나 결국 쑥과 같이 쓰고 두나같이 날카로워 그 칼에 허다한 자가 죽임을 당한다. 어디를 가나 골칫거리니 욕을 끼치는 아내 세운 것을 스스로 하는 여인, 아비를 구박하고 어미를 치는 배약한 자식, 숯불 같고 함정 같고 웅덩이 같은 여인이다. 죄를 숨기니 이를 위해 얼굴 굳게 하고 입을 닫으며 눈짓으로 대화한다. 나를 사랑하는 자에게 예수님의 손 안에 있는 이보다 더 크고 놀라운 지혜도 허락하리라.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계속 말하자면 내가 솔로몬의 머릿속에 넣어준 지식은 악인의 입은 주로 벌어져 있으니 이는 죄악을 삼키기 위함이다. 하지만 진리 앞에서는 즉시 벙어리가 된다. 악인의 혀는 하수구처럼 악을 마구 쏟아내고 그의 맹렬한 불 같은 것이 있어 주변의 모든 것을 태운다. 악인의 혀는 이간질의 명수요 사람들을 꼬여 잘못된 길로 인도한다. 악인의 혀는 가난한 자를 조롱 멸시한다. 악인의 혀는 방망이요 찌르는 칼이요 뾰족한 화살 같아 상대방에게 치명상을 입힌다. 악인의 입의 말은 술 취한 자의 손에 든 가시나무 같다. 악인의 입은 성급히 말하고 함부로 서원하고 쉽게 분노를 표출하고 과격하고 지나친 말을 한다.
악인은 하루 종일 스스로 자랑하고 자기 의사를 드러내기만을 좋아한다. 악인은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고 다툼도 좋아하니 별식과 같아 뱃속 깊은 곳으로 내려간다. 악인의 입은 두루 다니며 한담하며 남의 비밀을 누설하고 항상 말을 과장 왜곡하고 변명 합리화한다. 악인의 입은 스스로 미련을 전파한다. 악인의 혀는 늘 다툼을 일으키니 그가 있는 곳에는 요란, 격동, 선동, 분쟁, 간섭이 끊이지 않는다. 악인의 입술은 낮은 은을 입힌 도기와 같으니 겉으로는 부드러우나 속에는 일곱 가지 가증한 것이 숨겨져 있다. 악인의 잦은 입맞춤을 거부하라. 악인의 혀는 늘 참소하고 악인을 두둔하고 의인을 억울하게 하며 옳은 것은 그르다 그른 것은 옳다 하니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거짓 증언을 한다. 악인의 혀는 마음이 상한 자 앞에서 노래하고 이웃을 속이고 농담이야 라고 말한다. 악인의 마음은 남의 재앙을 원한다. 악인은 약한 자를 탈취하고 부정한 방법으로 재산을 늘리니 고리로 돈을 벌고 부모의 것을 훔치고 죄가 아니란다. 악인의 눈은 가난한 자를 못 본 채 한다. 악인은 게을러 부리는 자의 눈에 이의 눈에 연기와 같다. 악인은 미련함으로 혼미하게 되니 자기를 미혹하고 자기 영혼을 경히 여기고 자기 집을 스스로 해하며 사망을 자랑하니 동료들이 스올에 있는 줄 모르고 스스로 함정으로 달려간다. 악인은 자기 악에 걸려 넘어지고 죄의 줄과 그물에 매이고 그 입의 열매를 먹으리라. 악인은 교화가 불가능하니 차라리 새끼 빼앗긴 암곰을 만나는 것이 낫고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며 백대로 징계도 고쳐지지 않고 공의로 찧어도 미련한 것이 없어지지 않는다. 악인은 개가 토한 것을 도로먹고 돼지가 진흙에 도로 눕는 것과 같이 악을 반복한다. 악인에게는 영예가 합당치 않고 위탁, 고용, 기별, 전달, 조언을 부탁하지 말라. 악인을 위해서는 오히려 채찍, 재갈, 막대기를 준비하라. 악인의 길은 사람들이 보기에 바르나 사망길이요 가시, 가시 울타리 길이니 그날이 다 험하다. 악인에는 근심, 어둠, 놀람, 궁핍, 재앙이 늘 따라다니고 그의 집에는 앙화가 가득하다. 악인으로 인해 죽은 자들이 허다하다. 그와 함께하는 자들의 운명도 마찬가지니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수와 같고 필경은 간이 뚫려 죽게 되리라. 곧 그 영혼이 망하고 씻을 수 없는 수치를 당하게 되며 한 조각 떡만 남게 되리라. 악인은 부정한 방법으로 돈을 모았으니 그것이 죄 그 자체요 그 삯은 허무하니 바람, 고통이요 미련한 것일 뿐이다. 입에 모래가 가득할 것이요 재물은 독수리같이 날아가리라. 악인은 의인의 속전이 되어도 피자 손을 잡아다 벌을 면치 못한다. 의인의 상을 받거니와 하물며 악인이리요. 하나님께서 악한 자의 말을 폐하게 하시고 반드시 신원하여 주시니 그 악을 다 드러나게 하시기 때문이다. 악인에게는 재앙이 갑자기 임하니 그가 졸지에 멸망하리라. 악인은 그 이름이 썩고 혀가 잘리고 뼈가 썩고 소망이 끊어지고 두려워하는 게 임하며 장래가 없어 등불이 꺼진다. 악인은 결국 땅에서 끊어지고 그 뿌리가 뽑혀나갈 운명이다.
악인의 마지막은 비웃음과 저주, 수치 후 타인의 미움거리가 된다. 만일 내가 지금까지 알려준 것이 자신에게 하나도 해당되지 않으니 상관없다고 한다면 바로 너 자신이 악인이란 증거다. 하지만 만일 그 중에서 하나라도 깨닫는 것이 있다면 돌이키라. 그가 지혜로운 자다. 나는 전했고 너희는 들었으니 이 거울로 늘 자신을 들여다보고 두려움을 제거하라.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바 아버지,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 성화의 길을 완주하게 하옵소서. 마라나타. 아멘.